그래서 내가 좋아하기도 하고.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우리 부모님이 나를 뽑아먹으려고 한다고. 자기 지금 말 너무 심해. 우리 가족에 대해 뭘 안다고 그렇게 말해. 설령 그게 사실이라고 해도 나와 결혼하면 장인 장모님 되실 분인데 좀 오버하는 거 아니야. 난 자기가 안쓰러워 그래. 지금도 봐. 자기 부모님 편드는 거. 아, 그런 환경에서 자라서 자기는 자기가 얼마나 희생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니까. 그런 희생이 너무 습관이 되었으니까. 난 그런 우리 자기 희생 정신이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얼른 결혼해서 내 옆에 두고 싶어. 내가 자기 부모님이 못해준 것까지 다 해주고 싶으니까. 지금 선을 좀 넘는 것 같은데? 희생이라고 해도 내가 좋아한 거고 내가 하나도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왜 자기가 그래? 나 지금 너무 기분 나쁘려고 한다. 지금 우리 부모님 욕하는 거잖아. 안 그래? 아니, 욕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나는 자기를 생각한다는 거야. 자기를 너무 사랑하니까 고생만 시킨 자기 부모님한테 상대적으로 화가 나는 거고. 그래, 내가 말이 너무 심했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내가 정말 잘해줄게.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줄게. 알겠지? 그리고 엄마도 자기 이야기 듣고선 아, 본인께서 마치 친엄마가 된 것 마냥 난리더라. 엄마 이제 나 필요 없대. 자기만 있으면 된대. 본인이 이제 자기 엄마가 될 거라나 뭐라나. 그동안 자기 편이 없었다면 이젠 자기 편이 두 명이나 생기는 거야. 든든하지. 왜 그러는 거야 지금? 정도껏 좀 하지 그래? 지금 그런 식으로 말하면 내가 고마워할 줄 알고 그러는 거야. 나를 무슨 불쌍한 여자 취급하는데 나 기분 정말 나쁘다고. 왜 그러는 거야 정말? 아, 미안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럼 이제 그만 말할게. 우리 자기 심기 건드리면 안 되지. 미안 미안. 내가 우리 결혼한다니까 너무 좋아서 선을 넘었나 보다. 미안해 자기야. 기분 나빠하지 마. 결혼을 하기로 한 남자친구예요. 이미 양가 집안에 인사드렸고 남자친구의 말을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부모님은 제게 의지해서 사시는 분들입니다. 능력이 없고 싶어서 없는 게 아니라 부모님은 두 분 다 몸이 불편하세요. 후천적인 문제가 아니라 선천적인 문제였습니다. 저를 가졌을 때만 해도 모든 사람들이 저희 부모님을 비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식 낳아서 부모의 가난 물려줄 생각이냐고. 그리고 자식 낳아서 부모 수발 들게 하고 싶어 그러는 거냐고요. 주변 시선 충분히 이해하죠. 만일 제가 지금의 저희 부모님이 아니라 다른 부모님들 밑에서 자랐다면, 저의 생활 환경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저도 그리 비난했을 겁니다. 책임감 없고 자식을 낳아 볼모로 삼는 염치 없는 것들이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제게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주지 못하셨지만 제게 세상을 보는 눈을 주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연세의 아이처럼 해맑은 성품을 보여주시면서 저를 힐링시켜 주시기도 하고요. 세상에 찌들어 사는 제가 유일하게 힐링하는 포인트가 바로 저희 부모님과 대화를 할 때입니다. 많은 걸 제게 기대 살고 계시지만 저는 정신적으로 저희 부모님에게 기대어 살고 있어요. 그런데 남들 시선에선 그렇게 보이지 않나 보네요. 설령 그렇다고 해도 그들이 우리를 판단하고 우리의 삶을 재단할 만한 자격은 없는 거잖아요. 말하기도 정말 지치네요. 저는 불행하지도 불쌍하지도 그리고 부모님에게 볼모로 잡힌 자식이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요. 나와 남자친구 엄마. 나다. 내가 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안 되겠다. 니들 결혼하고 나면 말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지 못해. 내가 어제 저녁에 잠을 한숨도 못 잤어. 니들 결혼하고 나면 내가 너 끼고 살아야겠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없는 집에 둘 다 불편한 부모에 네가 뭘 배우고 자랄 수가 있었겠니? 기껏 해봤자 희생 정신밖에 더 배웠겠어? 너 그냥 우리 집으로 들어와 살게끔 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아니, 그게 어머니 집으로 들어와 살아야 한다고요? 결혼하면? 그래, 그렇게 해야 내가 마음이 놓일 것 같아. 내가 조금 더 가르친 다음에 내보내는 게 맞지? 만약 니네 그냥 둘이 살게 하면 니네 부모들 절대로 가만히 안 있을 것 같다. 매일같이 불러대고 너 부려먹다가 우리 아들까지 부려먹을 것 같아. 그러니 아예 싸가 찾아버리게 들어와 살아라. 어머니, 이건 너무 일방적이신 거 아닌가요? 그리고 왜 저희 부모님을 그런 식으로 모함을 하세요? 아, 어제 그 사람도 그러더니 어머니까지 정말 왜 그러세요? 없는 집구석에도 태어났으면 그래 입 다물고 있어. 알아서 해준다잖아. 아니면 그동안 받아본 적이 없어서 호의를 호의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야. 아무리 생각을 하고 머리 굴려봐도 네 부모들 정신 차리게 하는 방법은 너를 우리 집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 그래야 떨어지지 않겠어? 너한테도 들러붙어 있었는데 우리 아들한테 들러붙지 말라는 법 없는 거다. 네가 그렇게 살았다고 해서 우리 아들까지 그리 살라는 법은 없잖아. 안 그러냐? 아, 왜 한숨을 쉬냐? 니네 부모는 죄인이야. 능력도 없는데 자식 낳아서 자식 고생시킨 죄인. 게다가 이런 거 생각 못했다니? 결혼하면 당연히 사돈 입장에서 니네 부모는 부담스러워할 거라는 거. 모자란 사람들 수발들게 하려고 나 우리 아들 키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입 다물고 시키는 대로 해. 들어와 살라고. 알겠어.
저희 부모님이 죄인이라고요? 그럼 죄인이지 뭐냐. 죽을 때까지 죄인이지. 너만 봐라. 딱 봐선 잘 배우고 멀쩡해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주렁주렁 침덩어리들이 붙어있잖아. 자식 앞길 막는 거지. 제대로 맞는 거지. 그러고 생각도 못하지. 그러니까 여지껏 너한테 붙어 살지. 하여튼 우리 마누리 너무 착하다. 내가 그래서 너를 좋아해. 그래서 너를 데리고 살려고 하는 거고. 정말 미치지 않고서 어쩜 사람이 이렇게 무례하지? 정말 완전 재수없네. 그 애미나 그 아들이나. 뭐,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아, 너만 말이었나? 이미 해버렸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안 그래? 얘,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나한테 반말하는 거야? 어, 반말하는 거야. 무례하고 어른 같지 않고 나보다 덜 성장한 사람 같아서. 나이만 먹었지 정신 연령 상태는 뭐 한 유치원 수준인 것 같은데? 뭐라고? 야! 왜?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당신들이 뭔데 내 부모를 죄인 만들고 들러보는 인간들로 만들어? 그렇게 한데? 당신들을 봤어? 내 부모가 거머리 같은지 니들을 봤냐고. 당신들이 뭔데 나를 판단하고 우리 부모를 판단하고 그리고 우리 사이에 끼어드는 건데? 니 결혼 안 해. 우리 부모님은 몸이 불편하지만 당신들 보니까 정신이 불편한 것 같은데? 우리 부모님이 죄인이라면 당신은 무례한 게 죄인인데? 주제넘게 어디서 잣대를 들이밀어. 함부로 말하지 말아요. 저희 부모님도 사랑과 진심으로 저 키우신 분들입니다. 당신들이 비난할 만큼 우리 부모님 부족하신 분들 아니라고요. 알겠어요. 그 후 이야기. 사람들의 편견은 참 무섭습니다. 그리고 그 편견 속에 갇혀서 마치 자기들이 무슨 구세주라도 되는 것 마냥 굴 때가 있죠. 절대로 자신들이 그 입장이 아니라면 내면을 자세히 들여다보기 전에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밖에서만 보이는 것들이 모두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결혼은 무참히 깨져버렸고 제 스스로 깨버린 겁니다. 저들은 저와 가족이 되기엔 너무 부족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너의 삶을 스스로 이루어하기 위해 그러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행복하고 제가 만족해 한다는데 왜 자꾸 주변에서 저를 희생하는 사람으로만 생각을 하는 걸까요? 내 속에 얼마나 꽉 들어차 있는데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함부로 입을 놀리는 그들이 오히려 저는 더 안 됐고 불쌍한데 말이죠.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날의 그날이란 우리들의 이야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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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